비행기 타이어는 어떻게 교체하는지 아시나요? 자동차 타이어와 비슷해 보인다고 해서 속으면 안 됩니다. 훨씬 더 복잡한 과정입니다. 항공기와 승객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중요한 부품인 타이어가 손상되거나 고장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각 타이어는 약 100회 사용 후 교체됩니다. 먼저 정비 인력이 잭을 사용하여 landing gear 전체를 들어올립니다. 그런 다음 고정밀 토크렌치를 사용하여 wheel hub 너트 캡을 제거한 뒤 특수공구로 중앙 잠금 너트를 풉니다. 타이어가 매우 무거우므로 롤러 카트를 이용해 wheel axle에서 오래된 타이어를 분리합니다. 다음으로 베어링 어셈블리, 브레이크 디스크, 유압 연결부와 같은 구성품들을 철저히 점검합니다. 정비가 완료되면 새 타이어를 wheel axle에 조심스럽게 밀어넣으며 모든 홈이 정확하게 맞물리도록 한 후 모든 너트를 단단히 조입니다. 마지막으로 교체된 새 타이어는 반드시 공기압과 브레이크 테스트를 거쳐야 합니다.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지상 직원의 승인을 받은 후에야 비로소 항공기에 상시 투입될 수 있습니다.